살아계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완악함을 이 그리스도의 비밀, 이 사 단계 회개로 우리의 마음을 밝히게 하여 주셔서 내 앞에 있는 생명과 복을 거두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문제들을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괴롭히는 더러운 악신을 쫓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우리가 한 말씀을 붙여놓고 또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계속 보면서 회개를 하면 회개한 만큼 우리 하나님이 깨닫게 하십니다. 모든 게 다 아버지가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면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에 자꾸 내가 하면 자꾸 시험에 빠져요. 내가라는 게 아주 아주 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깨달으면. 예, 오늘이 시월 일일이면 국군이, 국군의 날인데, 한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 국군의 날이 쉬는 날이었어요. 공휴일. 그렇게 빨간 글씨로 돼 있는데 얼마 전에 그게 없어졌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뭐 또 공휴일로 한다고 해서 하고 있는데, 예, 국군의 날 예, 그 행사도 아주 대, 거창하게 했습니다. 예. 근데 요즘은 아주 그냥 소규모로 하고 뭐 이렇게 하던데, 이 군인이라는 게 바로 그렇습니다. 군인은 나라에서 불러서 가잖아요. 예, 불러서 군인에 예, 돼서 이제 군인으로 가면 예, 자기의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에요. 군인은요. 그걸 디모데후서 이 장에 우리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군사로 불렀다. 군사로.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뭐 이렇게 보면 되는데, 우리 삼 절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아멘.
아멘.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게 이제 믿음인데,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에 경외함으로 이 땅에 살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아들이시라도 고난을 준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군대에 가면 사회생활을 하다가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군대에 가면 자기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예. 그 군인의 법, 나라의 법, 또 군인으로서 해야 할 그러한 자격을 갖기 위해서 얼마나 훈련을 많이 합니까? 예. 저는 그 훈련을 옛날에는 그 기초 훈련이 육 주였는데 이번은 또 한 주 빼서 뭐 오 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육 주 하고 제가 또 거기서 또 착출을 받아서 또 에, 특공대 또 훈련, 기, 기초 훈련, 특공대가 되려면 기초 훈련을 받는데 또 육 주예요. 그 십이 주를 제가 받았다고요. 그러니까 이 군사로 이 부른 그 군인의 그 신분을 갖고 나라의 그 이, 정말 부름을 받고 군인이 되려고 해도 그런 고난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들이시라도 고난을 통해서 자꾸 순종한다. 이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세상은 악에 속했는데 그 악한 속해 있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정말 하나님의 그 음? 자녀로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예, 살아가면서 이 말씀에 순종하려면 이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운다 그 얘기예요. 예, 그 순종해야 온전한 자가 돼서 구원받는 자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하나요. 예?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이제 군인이 돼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이제 군인이 됐으면 생활에 얽매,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예. 나를 부른, 이제 그래서 뭐 군인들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잖아요. 예. 그게 군인의 사명입니다. 예. 언제라도. 그리고 우리나라가 육이오 당시에 미국에 있는 그 젊은 청년, 그, 그 새, 새파란 그 젊은 애들이 이만 명이 죽었다 그 얘기예요. 미국에 온 그 젊은이들이요. 우리나라를 살리기 위해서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역사적인 것들을 우리가 잘 그런 것도 봐야 됩니다. 예. 정말 우리가 이 군사로 예, 불렀다면 그 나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자가 바로 군사이기 때문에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갈, 가고 싶을 때 가고 뭐 할 때 하고, 예? 자기 편한 대로 살고 그게 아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예, 그래서 내가 내가 하면 시험과 올무, 그게 정욕의 그 육체의 정욕, 그게 그냥 똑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욕심이 있으면 그 조상막이 욕심에서 났다고 그러잖아요. 예? 이사야 사십사 장 열여덟 절 묵상 많이 해요. 한번 해보시라니까 붙여놓고요. 예? 그들이 보지 못함은, 음? 왜 그, 그들이 보지 못함은, 음? 그들이 왜 알지를 못하느냐 이게요. 예? 왜 그들이 깨닫지를 못하느냐 말이에요. 눈이 가리워져서 그렇다 그 얘기예요. 예? 이 눈이 왜 가리워지는, 그래서 눈 귀가 열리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예? 눈 귀가 언제 열려요? 우리의 마음의 완악함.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십오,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아멘. 함이라 하였느니라.
두려워함이리라.
아멘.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이게 눈이 볼 때 눈다운 눈이 돼서 마음의 눈을 떠야 된다고 그랬죠. 에베소 일 장 열여덟 절에 보면 눈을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눈이 가리워지면, 자, 이사야 사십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그들이 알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 예, 여러분이 모를 때 답답하잖아요. 예, 제가 무슨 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 답답하게 느낄 때가 그, 예, 그 옛날에는 그 미국 들어가려면 비자를 얻어야 들어가, 들어갔는데, 그 미국 비자를 얻으려면 그 비자에 쓰는 그 서류가 있어요. 그 서류가 쓰는데도 그걸 잘 모르면은 아주 답답한 거예요. 답답하면 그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서 쓰다 보니까 그렇게 썼다 그 얘기 이제 썼어요. 다 이제 그 서류 작성을 했어. 해서 갖다 줘도 틀렸더라 그 얘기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면 답답한 거예요. 예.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 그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해서 그렇다 그 얘기예요. 이게 보는 걸 봐야 되는데 못 보면 아주 답답한 게, 왜 눈이 이게 가리워져, 가리워지면 왜 이게 눈, 그래서 눈기가 열리는 자가 복이 있다 그 얘기예요. 눈다운 눈, 응? 이게, 이게 믿음의 눈, 예. 정말 이 눈을 이 밝히는 자가 복이 있는 자인데 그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거예요. 하, 이게 그래서 이 눈을, 왜 이 눈을 그 마태복음 육 장에서 보면 이 눈이 몸의 등불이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 마태복음 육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그래서 우리가 안 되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안 되는 사람은요, 마음이 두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하나님의 귀한 비밀인 이 그리스도의 비밀, 이 사 단계 회개에 담대함이 없어요. 확신이 없다 그 얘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서 뭘 얘기를 하면 그냥 물들어버려, 옛날로 그냥이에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 하나님의 비밀이라니까요. 그걸 깨달으면 제가 복되다, 복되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비밀을 확신이 없으니까 어디 가도 확실하게 이 사 단계 회개를 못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걸 깨달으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예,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우리 한번 봅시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뇨.
아멘.
아멘.
이 눈에 대해서 얘기해요. 눈은 몸의 등불이니, 예, 온 몸의 등불이 눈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다. 이게 온 몸을 바로 보는 거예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냐요. 그러면서 그 앞뒤를 보게 되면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이 앞에 보면 내 보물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게 보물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냐. 그러면서 이십사 절 보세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할 것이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게 이제 앞뒤를 보면서 이 눈에 대한 얘기를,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가 빛이잖아요. 그리스도의 그 빛이 우리 마음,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거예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야. 그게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데, 예. 그 그리스도가 빛이, 빛. 네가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남을 미워하면, 어제 요한일서 이 장 구 절을 우리가 읽었잖아요. 내가 빛의 자녀다. 내가 빛에 거한다. 이 빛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인데 이 빛이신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내가 빛에, 빛에 거한다 하면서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면 너는 어둠 가운데 있다 그 얘기예요. 어둠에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집안 식구 원수라고 이 굉장히 미움이 이게 싸우는, 그게 조상마귀 욕심에서, 그게 욕심, 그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그래서 못 박아버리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잖아요. 그 못 박는 게 여러분들이 이 그리스도와 함께 딱 하면은 이게 내가 결국은 죽지를 못해서 그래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는 것은 다 내 것은 없는, 이게 제자, 제자, 예, 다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버리면 내 것이 없다는 걸 그냥 내려놓고 내가 한마디로 죽으면 편한 거예요.
네. 그게 이 귀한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를 이게 자꾸 이게 순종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렇게 그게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좀, 예, 버려져요. 예. 그래서 이 우리가 제일로 못 버리는 게 그 사무엘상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엘리 제사장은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다고 그랬어요. 우리 한번 사무엘상 이 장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 이십구 절을 한 절 보겠습니다. 아, 삼십팔 절이라고 했네요. 아까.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아멘.
아멘.
이게 우리가 제일로 약한 부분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 정말 예, 하나님보다 이게 두 가지를 내 마음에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가 일심이잖아요. 하나. 일심, 에베소 일 장 열 절에 일심. 예. 그 그리스도 안에 딱 들어가는 그 이 사 단계 회개로 그 안에 딱 들어간 그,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거거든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건 다 마음이 마음. 이게 세상 것은 이 머리고. 예. 그래서 이 모든 게 이 그리스도 이 비밀이 뭐냐면 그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이거든요. 이 비밀이 다예요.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면 지식이 내 영혼을 잠언 이 장 열 절에 즐겁게 하는 거예요. 아는 거다 그 얘기예요. 몰랐던 걸 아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최고 고상한 지식이다. 예. 엄청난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예, 정말 예, 눈이 가리웠던 것을 눈을 밝히게 하는 것은 이 그리스도의 빛, 빛이신 우리 마음을 밝히는 거거든요. 자, 이사야 우리 아까 보다가 또 안 읽었는데, 예, 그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은 그 눈에 가리워져서 보지 못하며, 눈이 가리워졌다 그 얘기예요. 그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한다 그 얘기예요. 이게 결국 마음의 문제다 그 얘기예요. 예, 마음의 완악한 그것을. 그래서 이 마음의 완악한 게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장 십오 절에도 보면 내가 이 마음의 완악함을 씻어주려고 해도 그 씻김 받는 걸 내가 두려워한다고 그랬다니까요. 이게 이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잠언 십삼 장 열아홉 절에 그 악, 그래서 미련한 자는 마음을 못 밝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미련한 자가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련은 아비의 재앙이 자식을 미련하게 하는 거예요. 잠언 십삼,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아비의 재앙이 그 아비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상 마귀 욕심에서 나서 그 욕심을 내가 행하고자 하니까 처음부터 살인자예요. 남 미워하면 살인죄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두 번째가 살인이 나오잖아요. 그 삼, 남을 미워하면 살인죄예요. 그 남 미워하면 살인죄인데 그 미워하면 네가 빛에 있다. 자, 요한일서 이 장으로 갑니다. 이 장 구 절 먼저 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아멘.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예요. 미워하면. 이게 이 미워하는 게 부모는 자식 새끼 정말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미운 짓거리 하고 뭐하면은 그 자식 부모가 자식 미워하는 거예요. 그 나는 뭐 자식 새끼 사랑하, 응? 뭐 자식 미워하는 부모가 어디냐고 그러는데 성경은 미워한다고 그랬다니까요. 그 참 신기해. 그래서 율법으로 죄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부모는 부모 자랑하려고 자식도 부모가 자식 새끼 미워하는 게 열 손가락 다 깨밀어 봐라. 아프지 않는 손가락이 뭐 있냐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율법으로 죄를 깨달은. 예. 그래서 우리가 조상의 허물, 내 죄, 그 느헤미야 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자기 죄와 열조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거잖아요. 그걸 뭐하고 세상 걸 끊고 그게 제자 되는 거예요. 제자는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가 결국은 정말 이 조상 마귀 욕심에서 나서 그 욕심, 요 욕심을 못 버리는 거예요. 그게 제일로 그 육체와 함께 인정, 정과 욕심입니다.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걸 십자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른, 응? 군사들은, 예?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거지요. 예, 자기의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에요. 예, 그분을 나를 부른 그분을 기쁘게 하는 거다 그 얘기예요. 이게 우리가 그 정말 이 뭐 말은 쉽지만은 이 제자 된다는 게 제자는 모든 것을 버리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모든 소유를 버릴 때 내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 제자를 부르는 거잖아요. 그게 느헤미야 구 장 삼 절부터 보면 사분지 일은 율법으로 죄를 깨달아.
죄를 깨달아. 그 율법으로 죄를 깨닫는 게 엄청난 거예요, 이게요. 예. 그래서 율법이 선이라고 그랬잖아요, 선. 예. 율법, 온전한 율법이요. 예, 율법으로 죄를 깨달았어요. 그게 사분지 일이에요. 그 사분지 일은 그 율법으로 죄를 깨달았으면 하나님 앞에 그대로 자복할. 그게 왜 우리가 죄질 때마다 하나님을 괴롭혔으니까. 그 다음에 내 마음판을 닦아지잖아요. 예레미야 십 장 일 절 우리가 죄지면 우리의 마음판에 기록돼. 내 마음이 상한다 그 얘기예요. 그 죄를 깨끗하게 씻으면 그 삼 단계 때에 그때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주님을 만나면 이 주께 감사, 마지막 사분지에 감사할 때, 예, 정말 요나가 고급에서 나오는 그게 예수님의 표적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가 예, 오늘 또 정말 이 눈, 마음이 어두우면 눈이 그냥 캄캄해져요. 예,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열어야 이 성경을 깨달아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비밀인 이 비밀로 덮여 있잖아요. 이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로 하나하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예, 정말 이 비밀로 예, 벗기는 거예요. 죄를 깨닫고 하나하나 벗기면 정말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알게 되고 정말 하나님의 그 깊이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알아서 정말 사랑하고 용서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이 어두우면, 눈이 막히면, 귀가 꽉 막혀버리면 답답한 거예요. 예, 내 마음이 답답해. 그런데 이 마음을 오늘 이 시간 이 그리스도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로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밝히셔서 예, 정말 눈귀가 열려 정말 내 앞에 있는 복, 또 하나님의 주시는 그 세상과 다른 그 평안, 그 복을 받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에베소 일 장 열여덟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이 무엇이며.
아멘. 우리의 마음을 밝혀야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언가를 안다 그 얘기예요. 소망은 그리스도만이 영광의 소망이지요. 소망을 알게 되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히 받아야 할 그 복이 뭔가를 안다 그 얘기예요. 예. 이것을 이 마음의 눈을 한마디로 믿음의 눈을 뜨지를 못하면 아무리 얘기해도 땅에 있는 그것으로 그냥 끝나고 맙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주신, 그러니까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여기에서 주신 거에, 여기에서 받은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예, 거기에 여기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여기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예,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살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그때그때 인도하시는 그 삶 속에서 주시는 그 복을 받고 감사하고 살면 그 사람이 천국 가는 사람이고 그게 복받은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정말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입은 그 나라의 군사라 할지라도 이 군사는 많은 고난 속에서 아버지 훈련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아들이시라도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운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원망이나 불평이나 어떤 어려움 속에서 아버지 아무런 남도 탓하지 말고 오늘도 아버지 한 가지 한 가지 그 고난의 매를 순히 받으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정말 그 그리스도의 그 형상이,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아버지 하나님 풍성히 넘치도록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 귀를 열어 내 앞에 있는 생명과 복을 아버지 보고 거두며 정말로 우리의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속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